10년 가까이 아무런 후원을 받지 않고 지역의 취약계층을 도와온 자원봉사자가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운영하던 식당이 적자에 시달리며 봉사활동이 중단될 위기에 처하자 최근 이웃들이 후원회를 만들어 돕기로 했습니다. 김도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구미시에서 오랫동안 식당을 운영해온 권규태 씨. 하지만 주변에선 식당 사장님보다 봉사단장으로 더 많이 불리고 있습니다.
관내에 있는 학생들, 또 대구 학생도 있고 구미 학생도 있고, 독보
지난 2013년 홀몸 어르신들에게 삼계탕을 대접하는 봉사를 시작으로 2015년부터는 봉사단체를 만들어 연탄 나눔과 집수리 등 봉사활동 영역을 넓혔습니다. 이웃돕기에 쓰이는 비용은 모두 자신의 주머니에서 나갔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장기화로 운영하던 식당이 적자에 시달리며 10년 가까이 이어오던 봉사활동이 중단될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장사가 너무 힘들고 사실 집세도 뭔줄 형편이 되고 생활비도 잘 힘든 정도였습니다. 제가 이제 이 봉사를 이제 그만두려고 많이 이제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
이런 사정을 들은 주변 이웃들이 십시일반 도움에 나섰습니다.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어려울수록 더 나눠야 한다는 마음을 모아 후원회를 결성한 겁니다.
지금 코로나로 장사도 힘든 상황 속에서도 봉사를 이끌어 가시려고 끈을 놓지 않고 이끌어 가시려고 애쓰시는 그 모습에 작으나마 도움이 되려고 후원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후원회의 도움으로 봉사활동을 이어갈 수 있게 된 권규태 씨의 꿈은 무료 급식소를 만드는 것.
설인데
지역사회의 많은 관심으로 더 많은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을 줘 건강하게 함께 살아가길 바랬습니다.
약도 잘 드시고 그리고 오래오래 또 만수무강 하셔야지요.
HCN 뉴스 김돈입니다.